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마태복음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설명해 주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복음서는 저마다의 신학적 특성과 그 교회 공동체의 공동체의 정황에 따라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유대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교회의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가 마태복음인데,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잘 소개할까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편지를 보낸 것이 마태복음입니다. 어, 특별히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일 장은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의 족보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에게 역사의 중요한 시점마다 족보를 기록하고 이 족보를 사람들에게 들려줌으로써 특별히 예수님의 족보를 그렇게 소개함으로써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보여주려고 하는 목적으로 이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의 이 족보를 통하여 몇 가지 우리가 유념해 보고 살펴봐야 될 정보들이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은 계보의 목적, 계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하는 것, 즉 믿음의 조상이었던 바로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강조하고 있고, 특별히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즉 다윗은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왕의 자손으로, 새로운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더 나아가 온 우주의 왕 되신 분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나와 있는 족보는 왕의 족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고 세상의 왕이심을 강조하고 드러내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지요. 특별히 그래서 이 족보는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열네 대씩 세 부분으로 쪼개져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부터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브라함부터 다윗, 즉 이것은 다윗 왕조의 준비기간, 다윗 왕조의 형성기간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가 열네 대다 라고 하는 말씀은 다윗 왕국이 성립되고 이제 점점 점점 몰락해 가는 그 과정들, 그것을 한 묶음으로 묶은 것이라 이야기할 수 있고요. 마지막에는 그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다윗 왕국이 회복되어지는 그 기간을 열네 대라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죠. 의도적으로 이것을 강조하고 의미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십사라고 하는 것은, 어, 히브리어 알파벳에, 알파벳에는 각각의 숫자를 매겨서 숫자를 표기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하지 않았던 때에, 어, 숫자를 사용하는 방법은 알파벳에다가 A, A, A 하면 일, 뭐 B 하면 이, C 하면 삼 이런 식으로 숫자를 매겨서 숫자를 기록했는데요. 다비드라고 하는, 영어로 하면 디브이디라고 하는 숫자가 사, 육, 사입니다. 그래서 사, 육, 사, 다비드 이 숫자를 더하면 십사가 되어지죠. 그래서 십사라고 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맞춘 이유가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 즉 왕이시다. 다윗과 같은, 오히려 다윗을 능가한 온 우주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이 계보를 쭉 설명함에 있어서 바로 이 사실을 잘 보여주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 십사 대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다, 실제로 생략되거나 한 사람들 있지 않냐라고 하는 것을 문제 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마태복음의 이 문서는 고대의 문서인데 고대 사람들에게 문서를 기록하는 방식이 우리 시대의 계몽주의 시대 이후로의 적확성을, 전, 적확성을 요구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떠한 분으로 오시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는 진리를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지 과학적 엄밀함을 요구하는 것은 우리 시대에 요구되는 덕목이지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별히 <clears throat> 팔 절 말씀 보면 사람들이 문제 삼는 것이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았다라고 그러는데요. 요람과 웃시야라고 하는 그 사이에 사실은 세 명이 더 있습니다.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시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사람을 생략해 버렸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엄밀하게 맞지 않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마태는 이 세 왕, 빠진 세 사람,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적인 우상 숭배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족보에서 생략함을, 어, 생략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이 십사, 십사, 십사라고 하는 다윗 왕조의 계보, 왕의 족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잘 보여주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오늘 마태는 족보를 통하여 예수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오늘 본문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본문에서는 특별히 여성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볼 것입니다. 일 장 삼 절에는 다말이 등장하고요. 일 장 오 절에는 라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일 장 오 절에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육 절에는 우리아의 아내라고 하는 것을 등장시키고 있고, 잘 아시는 대로 마지막 십육 절에는 마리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족보는 남성들을 위한 족보였고 남성들이 기록되어 있었는데, 이 예수님의 족보에 특별히 여인들을 등장시킴으로 말미암아 당시의 사회 가운데 소외되어 있던 여인들도, 여인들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거룩한 족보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특별히 다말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어, 다말도, 그리고 오 절에 나와 있는 라합도, 그리고 룻도 다 이방, 특별히 이방 여인들 아닙니까? 이방 사람들이고 여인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가운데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생이었던 라합, 그리고 아주 어, 사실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려지는 룻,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 절 말씀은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라고 강조함으로써 오히려 보아스보다도 룻을 더 강조하고 있는 것도 것처럼 보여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자, 이처럼 오늘 이 족보에는 여성들, 특별히 이방인들마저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시킴으로 말미암아 언약 백성이 혈통적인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야 될 모든 하나님의 사람을 그렇게 상징적으로 포함하고 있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누가 언약 백성입니까? 그것은 혈통적으로나 실제로 유대인들만을 위한 백성, 그 사람들이 언약 백성이 아니고요. 실제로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주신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보혈의 공로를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라합이 누구입니까? 바로 라합이 <clears throat> 여호수아의 등장하는데요. 모든 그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에 믿음으로 하나님에 관한 말씀을 듣고 자신의 모든 것을 믿음으로 선택하여 하나님 백성을 선택했던 사람이 바로 이 라합 아닙니까? 룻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기업 물을 자, 아, 이 등 본문에서 등장하는 바로 이 룻이야말로 신앙으로 어머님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을 따라갔던 사람이 룻 아닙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믿음으로 복음을, 그리스도의 이 구속하심을 받아들인 사람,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적인 것들을 오늘 본문에서 마태는 잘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정리해 본다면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다. 그리고 아브라함부터 아브라함에게 계시하셨고 약속하셨던 그 언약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 여호와 왕국이 드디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고, 이 언약 백성이 되어짐은 혈통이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인 그런 것들 통하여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만 언약 백성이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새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왕으로 오셨고 우리를 왕으로 통치하시고 왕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왕으로 주인 삼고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늘도 따라가시는 한 해가 또 하루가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